안녕하십니까. 성창통신 대표이사 이재진입니다. 저는 오늘 청주중학교에 찾아왔습니다. 저는 오늘 PC를 벗어나서 소프트웨어 세계에서 메인프레임이나 embedded 시스템과 같은 더 넓은 소프트웨어 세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있지만 그것이 여러분이 흔히 보고 있는 퍼스널 컴퓨터, PC만 컴퓨터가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그 밖에도 얼마나 넓은 소프트웨어 세계가 있는지 약간 맛보기를 좀 보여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 소프트웨어라는 것을 PC라는 것 위에서 움직이는 것들만 여러분들은 알고 있었죠. 대부분 그것이었을 거예요. 저 역시도 그랬고요. 하지만 이런 키워드를 하나씩 접해 보기만 해도 실제로 이 소프트웨어라는 분야가 단순히 컴퓨터에서 나오는 것들, 여러분 그 컴퓨터 뭐 파워포인트, 한글 이런 데서 엑셀에서 볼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무궁무진하고 넓다는 것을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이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이 뭔지 아는 사람? 아폴로 11호예요. 60년대입니다. 이 시대에 컴퓨터가 있었을까 없었을까요? PC는 없었습니다. 컴퓨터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예. 요 밑에 보이는 게 그 당시에 썼던 6비트짜리 16kB짜리 컴퓨터예요. 여러분 지금 컴퓨터 성능하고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어렸을 때 다마고치라는 장난감 가지고 놀아봤었나요? 다마고치가 얘보다 성능이 좋아요. 그 정도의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컴퓨터 시작 자체가 여러분 사용하듯이 이렇게 개인용 컴퓨터로 시작했던 것들은 아니에요. 이게 뭔지 아는 사람? 굉장히 유명한 미국의 무인 항공기죠. 자, 이것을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기술, 윈도우 쓰고 있을까요?
퍼스널 컴퓨터는 아니겠죠. 이것 역시 일종의 embedded system입니다. 여기에도 일종의 윈도우와 마찬가지로 operating system을 하는 OS가 존재하고요. 그 OS가 죽었을 때에 대비해서 수많은 리부팅과 자기 회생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복수의 컴퓨터를 병렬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봤을 때 무기라고 느끼나요? 컴퓨터라고 느끼나요? 근데 컴퓨터예요. 분명한 컴퓨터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CPU들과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소프트웨어들이 실제로 이 안에서 돌아가고 있어요. 마이크로 마우스라는 게 뭔지 혹시 아시나요? 자, 이렇게 생긴 미로를 쫓아가는 로봇. 지금 보시는 경우는 중심부를 쫓아가는 그런 알고리즘과 속도를 경쟁하는 그런 경주입니다. 지금 이미 탐색을 끝나고 최단 거리를 가장 빠르게 나가는 경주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사실 그 마이크로 마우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기술의 집합체예요. 그러면 미로의 중심을 찾아가기 위한 이런 연산 과정들을 아까 전에 봤던 그런 로봇에 직접 적용하기 전에 컴퓨터에서 시뮬레이션도 돌리고 연산도 해보고 알고리즘도 해보는 이런 과정들을 겪어가면서 프로그램을 짜갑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computer science, 컴퓨터 엔지니어링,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분야를 구분할 단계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때는 그냥 소프트웨어를 즐겁게 배우고 익히고 연습하면 될 때예요. 뭐를 만들고 싶은지 정하고 그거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서 소프트웨어를 찾으라는 얘기예요. 목적 없이 공부하면은 그거 자격증 따고 나니까 할 일이 없더라니까 나는. 내가 데이터베이스 전문가가 될 거야. 메인프레임 전문가가 될 거야. 아니면 나는 소프트웨어 공학 전문가가 돼서 OS를 다시 설계하고 싶어. 난 안드로이드 같은 OS를 새로 만들어 보고 싶어. 이런 것부터 먼저 정하시라고. 그냥 소프트웨어만 계속 공부하는 건 별 의미가 없어요. 저 때는 방법이 없었어요. 베이직을 배웠으면 포트란을 배워보고, 포트란을 배워보면 코볼을 배워보고, 코볼을 다 배웠으면 C 언어 배워보면 되지. 그걸로 뭐를 할 수 있는지, 뭐를 해야 되는지 사실은 잘 몰랐어요.
이제 언어를 저는 이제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걸 베이직으로 짜든 C 언어로 짜든 뭐 요즘 많이 쓰는 거 뭐 자바, 요즘 자바 많이 쓰죠. 자바를 쓰는 의미가 없어요. 그 목적에 맞는 소프트웨어가 있고 그 목적에 하기 쉬운 프로그램 언어가 있어요. 그걸 찾아가야 되는 거지. 네트워크 프로그램을 하는데 C 언어로 짜겠다? 뜯어 말리고 싶어요. 프로젝트의 목적에 맞는 언어와 방법론들이 존재하고 목적부터 정하고 그걸 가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그 학생들이 굉장히 집중력도 좋고 또 관심이 많아서 제가 얘기한 게 많이 도움이 됐을까 걱정이 또 되고 좀 기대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학생들 너무 고생 많았고 준비해 주신 많은 분들한테 감사합니다. 소프트웨어 세계는 넓다!